요즘 기사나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려는 학생분들이 많은데요. 저만 해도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수많은 학생분들에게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 같은 상황이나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합격하시는 분들이 있고 불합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각자의 상황이나 공부했던 내용들을 들어보면 불합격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이 공통점을 아신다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근데 뭐 엄청난 내용은 아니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첫 번째, 너무 높은 목표를 세우시는 분들. 말 그대로 목표가 너무 높아요. 예를 들어 한 달에 한 권도 책을 읽지 않던 사람이 한 달에 10권 읽기를 목표를 삼았다고 가정해본다면 상대적으로 실패할 확률이 높은 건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. 자격증을 예로 들자면 난이도가 높은 기사 자격증을 목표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것도 단기간에요. 물론 취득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긴 레이스에 금방 지치고 말더라고요. 그럴 때는 하위 자격증을 먼저 공부해서 취득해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좀 더 쉬운 자격증으로 공부 방법을 조금이나마 터득하고 진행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두 번째, 동기부여가 없는 분들. 예를 들어 이번 연도에는 영어학원 등록해야지 라는 목표를 세웠다고 합시다. 등록 이유와 동기부여가 이제 곧 다가올 해외여행을 위해 또는 영화를 자막 없이 보기 위해 정도의 이유라면 괜찮습니다만 언젠가 필요할 날이 있을 것 같아서라는 추상적인 이유라면 금방 지치게 될 거예요. 그 언젠가가 언제 올까요? 기사 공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자격증 공부할 때는 확실한 동기부여를 만들어주는 게 좋은데요. 일을 병행하면서 노후 대비나 나중에 필요할 것 같아서 취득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동기부여가 정말 중요합니다. 동기부여는 지치지 않고 롱런을 할 수 있는 에너지 자원이기 때문이죠. 세 번째, 너무 빨리 포기하시는 분들. 자격증 공부에는 지루한 반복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러나 시간이 가고 반복하면 할수록 잘하는 부분이 생기게 돼요. 공부 머리라는 게 생기게 되는데요. 적어도 한 달은 해보셔야 합니다. 가만 보면 한 달도 공부를 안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 달 정도 어떤 일을 반복하게 된다면 비로소 습관으로 변하게 되고 이전에는 힘이 들던 게 자연스러워질 거예요. 여기까지 자격증 떨어지는 공통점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. 저 역시 이번 일을 병행하면서 산업안전기사를 취득해보려고 해요. 아무래도 직접 자격증을 취득해보고 자세한 공부 방법을 안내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산업안전기사를 취득한 후에 공부 방법까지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말고 확실하게 도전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으면 좋겠네요. 이상으로 취업왕 자이노였습니다. 안녕.